토스트 만들어 볼게요. 안 먹어야지 하면서 또 샀네요. 너무 잘 익어서 그냥 빠지네요. 아보카도도 슬라이스 해줄게요. 완성이 돼서 먹어볼게요. 먹어볼게요. 쫄깃해요. 밀도식빵인데 그때 산. 저는 오늘 오랜만에 떡 배우는 수업도 들으러 가가지고 오늘은 찹쌀떡 수업을 듣고 오겠습니다.
자르겠습니다.
우왕. 예쁘다. 그냥 뚜껑만 덮으면 되나요?
여기 옮기시고 뚜껑 덮으시면 돼요. 진짜 예쁘다. 따뜻할 때 밤을 으깨주셔야지 밤은 차가우면 전분질 때문에 다시 딱딱해지거든요. 우리 이때까지 엄지를 요렇게 했잖아요. 요렇게 했잖아요. 이게 불편하시면
아, 토치도 사야겠네요, 선생님.
중앙을 태우세요.
지금 살 게 계속 계속 늘어나고.
뿌듯하죠?
네, 엄청 뿌듯해요.
<laughs> 쪽에 넣어드릴게요.
아무것도 못하는
뿌듯하네요.
배울 게 너무 많아요. <laughs> 오늘 딸기모찌는 제가 스티커를 만들었어요.
굿모닝. 아침에 남편이 일찍 나갔다 오면서 커피를 사다 줬어요. 어제 만든 찹쌀떡과 먹어볼게요. 딸기 찹쌀떡 먹어볼게요. 어젯밤에 킹덤 보면서 먹고 싶었는데 참았어. 이거 만들려고 <laughs> 찜기도 샀어요. 다음 주에 복습해볼게요. 아침은 감태랑 명란마요 그때 산 걸로 간단하게 밥 만들어서 먹어볼게요. 그리고 <laughs> 이것도 마켓컬리에 산 건데 고추장찌개에 차돌 조금 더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. 오늘은 간편하게 만드는 <laughs> 아침입니다. 이제 감태로 이 주먹밥을 감싸볼게요.
One last ticket before it's gone.
먹어볼게요.
One last
모양은 좀 무섭게 생겼지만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다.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죠. 맛있어요. 이거 냉동 찌개 시판 제품 산 건데 맛있네요. 괜찮다, 가격 대비. 좀 짠데 그래서 재료 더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명란 마요 없으면 그냥 마요네즈 뿌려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마침 이게 있어서 넣는데 잘 어울리네요.
여자애요? 냄새나, 몽몽이 냄새.
가자.
우왕.
이거 조절 못했어.
귀여워.
어제 스콘 먹었어요. 너무 맛있어요.
까눌레와 마카롱 구입했어요. 귀여워.
사람 좋아해요.
호두가 안 된대. 질투한다.
어머, 어머, 호두야.
대참, 너 남에게 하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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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두가 세밀물이네.
네, 샘이 많아요.
어머, 어머, 어머. 그래, 너 이뻐라고.
그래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머, 어머, 어떡해, 어떡해.
어휴.
우리 호두. 어머, 바빠. 어떡해, 우리 호두.
진짜 부끄럽다.
여기 갔다, 저기 갔다. 계속 올 거야.
강아지 미용 맡기고 왔고, 지금 이 핵 불닭볶음면 그때 그냥 먹고 죽는 줄 알아서 이 진짜장이랑 같이 끓여서 먹어볼게요. 저는 핵 불닭볶음면 소스는 반, 그리고 진짜장 소스는 하나 다 넣었거든요. 먹어볼게요. 근데 먹고 또 매우면 안 먹으려고요. <laughs> 근데 맛있어요. 맵다. 다 못 먹을 거 아니에요. 이게 매운 짜장면 같아. 지금 친구네 놀러 가고 있어요. 가서 저녁을 먹고 저만 술을 먹고 오겠습니다. 후후.
면 던져봐.
어? 아니 그래서 술을 못 먹어 그래서?
아니면 밥 냉동실에 있지 않나?
밥 하나 데워줄게 이따가.
그냥 우리 셋이 먹어도 되잖아.
응?
어이구 잘해. 아이고 잘해.
아 이거 그거 해줘야겠다 세팅.
그니까.
어?
네가?
어.
얘들아 고마워. 너 빨리 생일 축하한다고 해야지 뭐. 와 고마워. 생각지도 않았네.
안방이 잘 돼 있네.
짠, 찍혀?
아.
이렇게 해도 찍혀?
맛있어?
일부러 초 두 개만 달라 그랬어.
근데 왜 꼬불꼬불해?
20. 여기 요즘 애들은 이렇게 해, 엄마. 어? 요즘 애들 이렇게 한다고.
생일 축하합니다. 1인짜리. 예.
대문이가 엄청 컸어.
이건 낙지가 아니고 저 쭈꾸미인데요?
전 부치다가 떡 사러 가는 중. 맛있겠다, 새우젓.
뭐야? 네.
이거 하나 사자. 작은 거.
네, 다 나갔네요.
이거 하고 1인분만 사가자. 나도 흰 게 있어. 나도 흰 개가 있다. 이제 스타필드 가면 되겠다. 흰 게 있으니까. 지금 시댁 갔다가 남편은 잠깐 일이 있어서 가고 기다리는 동안 예술의 전당을 가고 있어요. 보고 싶었던 전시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여기가 오고 싶어서 왔어요. 기념품. 아, 귀여워. 너무 예쁘다. 따뜻한 아메리카노 디카페인으로 톨 사이즈 하나 주세요. 네, 먹고 갈게요.
또 시작된. 이것도.
먹겠습니다.
먹어봐.
최단 기간.
잘하는 줄 알았던 거 기분 탓이야.
명품 티셔츠 예쁘다.
아, 장만했어. 귀엽네.
피자를 주문했는데요. 엄청 신나게 웃고 있네요. 나도 신나. 디핑 소스 7개. 콜라는 제로콕. 마지막 자존심. Good good good. 다 먹을 수 있겠다. 얇아서. 휴일의 끝은 피맥. 오늘 아침은 프렌치토스트 만들어 볼게요. 구운 베이컨도 올려주고 산딸기도 올려줄게요.
오늘 빵이 너무 맛있게 구워져서 행복하네요.